여러분 안녕하세요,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송풍기 흡입구 정압이 이제 육십이고 배출구 정압이 이십이고 송풍기 입구 평균 유속이 이제 이십오일 때 송풍기 정압을 구하래요. 자, 송풍기 정압은 이제 일단 정압은 전압 빼기 속도압이죠. 네, 이거를 좀 더 세밀하게 하면은 이제 배출구 정압 마이너스 흡입구 정압 플러스 이제 배출구 속도압 마이너스 흡입구 속도압 그리고 마이너스 속도압. 자, 이거를 정리를 하면은 여기 여기는 같은데 이제 배출구가 두 개 있죠. 자, 마이너스죠. 이거 없어지죠. 없어지죠. 그래서 마이너스 속도압 이것만 나옵니다. 네. 그래서 일단 보면은 흡입 그 배출구 정압은 몇이에요? 이십이죠, 여기. 그래서 이십이고 흡입구 정압은 몇이에요? 육십이죠. 네. 그리고 이제 속도압을 구해야 되는데 속도압은 요거죠, 공식이. 이, 이, 이 기호가 이제 element라고 해가지고 이제 집합기호인데 음, 이게 왜 나오는지 모르겠네요. 네, 기출로 이렇게 나왔나 보네요. 무튼 뭐 중요치는 않죠. 그래서 이제 브이피 속도압으로 기준을 잡으면 이렇게 되죠. 자, 유속은 이십오니까 단순히 그냥 이십오 듣고 사 점 영사삼 하고 제곱해주면 되는 거죠. 그러면은 이게 삼십팔 점 이삼육 수주 밀리미터가 됩니다. 자, 이게 흡입구 속도압이죠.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써주면 되는 거예요. 하면은 마이너스 칠십팔 점 이삼육 수주 밀리미터가 되는 것이죠. 자, 흡입 그 덕트 송풍기 관련이니까 정압은 마이너스가 되는 것이죠. 네, 빨아들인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칠십팔 점 이삼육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뭐 기호로 뭐 티피, 뭐 에스피, 브이피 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이렇게 외웠습니다. 요거를 이제 길게 외우고 이제 배정마, 뭐 흡정, 풀, 뭐 배속마, 흡속마, 뭐 배속 아니면은 뭐 이렇게 외우고 하여튼 요 앞 글자로 이렇게 외웠습니다. 그냥 뭐 배마 흡 뭐 이렇게 하면은 이게 정압인지 전압인지 모르니까요. 반드시 두 개를 키워드로 해주셔야 되는 것이죠. 무튼 정답은 그렇습니다.